이게 샵자가 돼야 돼.
몇 자?
샵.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탑자가 뭐야?
샵 모양.
아,
그래서 여기다 끼는 거야. 요. 한 번에 쑥 올라가. 이렇게. 됐다.
다 들어간다.
이제 이거는 빔이고 이거 가로.
가로로 나? 바로?
응. 그럴싸하지요? 와. 어. 야, 유튜버는 와. 자, 거기다 통후추 숭숭숭. 알지?
오케이.
샤. 응. 이렇게 김치찌개 한 김치.
아, 진짜? 이따 이 차로, 이 차로는 뭘 먹지?
간을 볼까? 와, 대패삼겹 들어가가지고 국물 물어놨겠구만. 아, <clears throat> 뜨거워 씨.
오. 찌개는 다 됐어?
응, 다 됐어. 끝. 빼놓고 왔어. 자, 은박지 싸놨어. 타지 않게. 해요. 그대.
야, 냄새, 냄새. 잘 익어가네.
아우. 응.
오케이.
진짜 이게 캠핑의 맛인 것 같아.
음. 보니까 좀 그래도 느낌 다르지, 뭔가.
진짜 이렇게 어둑어둑할 때 이렇게 먹는 그 느낌이나 환경들이
음. 음. 다르지. 군대랑 확실히 틀리고.
진짜 군대보다 훨씬.
음. <laughs> 다시 돌아가.
아니, 군대에서도 이렇게 산속에서 고기 먹고 이러면 얼마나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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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찌개 미쳤. 아, 개맛있다, 진짜. 와, 이대로. 껍질이 보이게. 야!
살짝 눌러봐. 끝에 뭐지?
이렇게?
어우, 나
됐다. 야.
죽겠는데? 야,
얘, 얘, 난 이 생선은 처음 구워 먹어본다. 이게 되게 맛있어 보인다.
근데
와. 등어, 등어, 고등어. 우와!
아, 이거 어디다 놓지?
야! 미쳤다. 이거 봐. 이거 미친 거 아니고?
야,
야, 어디다 나 이거. 자, 삼겹살.
살 잘 바르고.
뼈를 잘 바른 게 아니고?
어. 와,
어때? 어때? 그 정도?
야, 최고인데?
최고야?
야, 집에서 먹는 고등어보다.
난 집에서 고등어 안 먹어봐서 모르겠네.
야, 야, 뭐, 야, 녹아.
우와!
야, 녹았어.
뭐야?
<laughs> 녹아?
뭐야 이거? 어, 이상한데? 이거 이상해. 고등어 아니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게?
야, 이거 연어 아니야?
고등연인가? 와, 존나 맛있다.
와, 야, 이게 뭐야?
미쳤는데? 뚝배기 맛있지.
고등어 참숯불구이.
야, 고등어 산 게 진짜 한수였다.
그러니까 볼락이면 더 맛있었겠지? 이것도 맛있어.
볼락도 맛있을 거야.
음.
볼락도 진짜 맛있어.
응. 와.
장난 아니야?
음. 고기. 와. 음. 음. 안녕하세요. 홍마니또입니다. 짠! 오늘은 캠핑을 조지러 왔습니다.
어느 캠핑 오셨죠?
어, 여기는 충북 진천에 있는 곳이고요. 덤바위 캠핑장이라는 곳입니다. 음, 바위가 많죠.
기분이 어떠세요?
네?
기분이 어떠세요?
존내게 좋네요.
아, 좋아요.
근데 바위를 덤으로 준다. 그래서 덤바위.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심심해서요.
심심해서 할 게 그렇게 없으셨는데.
뭐든 다 하면 좋죠. 응? 안 하는 것보단. 그렇죠?
목적 있이 하는 것과 또 목적 없이 하는 것 다를 텐데.
음. 음. 전 목적 없습니다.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
아, 그 마음 하나로 하시는 거죠?
예. 돈? No.
어,
돈 어떻게든 벌 수 있어.
어, 요즘 시대가 헬조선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원래 헬이었어요.
아, 아, 원래 헬이었구나.
요즘은 개뿔씨. 음.
Rahmat Halu Remix.
퇴실 전 흔적. 오지게 난리가 아니요. 돼지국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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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국밥. 음.